자, 지금부터는 아주 또 지금 시끄러운 이슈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법적인 이슈, 윤석열 이슈, 사법개혁 이슈,
네.
네.
검찰개혁 이슈 지금부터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법사위가 가장 바쁩니다.
네.
예, 법사위 위원 중에서도 가장 열심히 하고 가장 빛나는 두 분을 저희가 또 모셨습니다. 모든 영상에는 이 두 분이 나옵니다.
<laughs>
저희도 엄청나게 활용을 많이 했고요.
네네.
자, 먼저 김용민 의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법사위 실세 간사 김용민입니다.
아, 실세 간사. 아, 김용민 의원님 항상 정말 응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싸울 때는 항상 이분이 있고요.
네.
예, 이분은 진짜 공격력이 대단합니다.
아, 맞아요.
아, 진짜 대단합니다. 박은정 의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은정입니다.
대단하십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예, 든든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오늘 다룰 내용이 많기 때문에 바로 출발합니다. 윤석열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검이 윤석열에 대해 체포 집행 영장 방해 혐의로 기소를 했습니다.
네.
이게 이제 특검 1호 기소입니다.
내란 특검팀에서
예, 그렇습니다. 그 재판이 오늘 처음으로 열렸는데 이 재판이 이제 끝나면 또 윤석열이 청구한 보석 신문도 진행이 됩니다. 윤석열은 보석 신문 때문에 이 재판에 나온 거지.
그 내가 직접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나 아프다고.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재판은 녹화 중계가 허용이 됐는데 일단은 저희는 입장하는 거, 입정하는 영상만 저희가 준비가 된 상태인데요. 윤석열의 모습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아따, 오랜만이다.
와, 어우, 그러네요.
85일만. 와, 살 엄청 빠졌어. 야, 살이 엄청 빠졌네.
아니, 얼굴이 좋아진 것 같은데?
술 안 먹으니까.
와.
아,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근데 진짜.
예, 진짜 오랜만이야.
네.
살이 엄청 빠졌다고.
예, 이제 곧 공판을 개정하겠으니 언론사 등에서 오신 촬영 관계자들은 녹화 및 촬영을 중단하고 퇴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윤석열이가요.
네.
7월 9일 마지막 모습 보이고 오늘 모습을 보인 건데 제가
와.
네.
그동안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네.
윤석열이가 구치소에서 술도 먹는 것 같다.
음.
근데 사람들이 다 나 욕했어.
음.
댓글에도.
아이,
음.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라고.
그것까지 말이 되냐. 예.
음.
다 욕했단 말이야.
그렇죠.
네.
7월 9일에 마지막 모습 보였고요.
네.
그리고 8월 18일에 구치소장이 바뀝니다.
네.
그리고 오늘 모습을 드러냈어요.
네.
어.
며칠 차이가 안 납니다.
네.
얼굴이 완전히 바뀌어 있습니다.
음.
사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7월 9일에 영장실질심사 출석했을 때가 이제 오늘 말고 가장 최근의 모습인데 그때가 김현우 구치소장일 때 그리고 18일 날 바뀌고 오늘 저렇게 헬쑥해진 모습으로
음.
네.
살이 쪽 빠져가지고 모습을 보였어요. 지금은 김도영 구치소장이고 바뀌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염색을 안 하고
네.
네.
메이크업을 안 해서 그렇지 살이 엄청나게 빠진 거라니까. 나는 이게 술과 관련 있지 않느냐 하는 의혹 제기 한번 해봅니다.
잠깐만, 1차 구속 때 1차 첫 번째로 구속되고 그다음에 풀려났을 때는 그때도 세 달인데
네.
그때도 그 모습이야.
그때는 얼굴이 그대로였는데.
그대로였어.
어허.
아, 여기 뭐 동조는 하지 마세요. 네. 요새 시끄러우니까 동조는 하지 마시고.
예.
강성필한테 물어봐 주세요.
예.
그러면 되잖아.
요 어때 종편에서 받아주실래요?
아니, 상당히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합리적인 의심. 네.
왜냐하면 사실 구치소장 바뀌기 전에는 그야말로 특혜성 접견, 면회 했잖아요.
그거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있었죠.
핸드폰도 가지고 갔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핸드폰에다가 주머니에다가 다른 뭐 이물질 넣었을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이에요.
왜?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딱 술 끊으니까 살 빠진 것 같아요, 저도.
예.
하지만 밖에 나가서는 이런 얘기 안 해요. 여기서만.
여기서만 하자.
여기서만 해봅니다. 네.
윤석열 그 특혜 접견 그게 이제 조사실에서 이루어졌거든요.
네. 네.
그 조사실은 훨씬 더 좀 더 그 독립된 공간이기 때문에 교도관들의 감시가 조금 더
초월할 수 있죠.
맞아요.
수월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눈길을 피하기가 수월했기 때문에 그런 의심을 하실 만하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지금 강성필 그 부대변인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그 휴대폰도 막 가지고 들고 드나들었던 것을 감시하지 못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뭘 들고 들어갔을지 알 수 없는 상황인 건
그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서울구치소 안에서 대통령 신분일 때도 국정 운영을 안 했던 사람이 구치소에서 옥중 통치했잖아.
와.
그건 다
네.
네, 네, 드러났죠.
드러났잖아요. 대통령실 직원들이 다 찾아가가지고 지시받고 핸드폰 건네고 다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번에 새로운 소식이 하나 또 전해졌습니다.
네.
당시 그 내란을 수사하던 검찰이 서울구치소에 윤석열 접견 기록을 제출하라고 그랬거든.
네.
서울구치소에.
그랬죠.
아, 네.
그러자 김현우 서울구치소장이 구치소 자료를 검찰에 넘기고 싶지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대통령 기록관에 공문을 보냅니다.
구치소장이요?
예, 공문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관련 법령 저촉 여부에 대한 귀기관의 유권 해석을 아래와 같이 요청하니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돼 있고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이 되면 첫째 검찰에 제출 안 해도 되고요.
네. 네네. 그렇죠.
30년간 봉인됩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를 노렸던 거야 이놈들이.
그렇지.
예.
그러면서 아래 뭐라고 하냐면 권한 행사가 정지된 현직 대통령의 교정시설 수용 기관 중 외부인과의 접견 내용을 녹음한 음성 녹음 파일이 대통령 기록물법 제2조에 대통령 기록물 또는 개인 기록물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해달라 이렇게 보낸 거예요.
야.
와, 이랬던 거야 이놈들이.
네.
그랬더니 대통령 기록관에서는 여기 엮이기 싫으니까 아 네가 판단해 임마, 나한테 하지 말고.
아 던졌어요?
그리고 공문을 보냈어요.
네. 유권 해석을 요청한 음성 녹음 파일의 대통령 기록물 여부는 생산 주체, 그러니까 대통령 기록물 생산 기관과 대통령 직무 관련성을 토대로 해당 기관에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아 <laughs> 너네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보냈어요.
아, 나 이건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 김현우.
맞아요. 딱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해 달라라는 요구를 간접적으로 한 거죠.
예. 예.
궁금해서 물어본 게 아니에요. 지정해 달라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아니 대통령 직무 정지가 됐는데 무슨 대통령 기록물이야.
그러니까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 뭐 접견 와가지고 각종 여러 가지 이제 권한 행사를 하는 것처럼 하는 것들이 우리가 권한 행사 했다라고 비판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윤석열이 나라 걱정하는 척하는 쇼였습니다. 뭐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정상적인 직무 수행을 할 때에도 나라 걱정 안 하고 술 먹을 생각밖에 안 하고 진짜 네, 나라를 어떻게 망칠까 사리사욕을 챙길까 이런 생각만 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구치소 들어가니까 정신 차려가지고 나라 걱정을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고 옆에서 교도관들이 받아 적고 있고 하니까 거기에 한마디라도 이게 나갈 수 있으니 한마디라도 나라 걱정하는 척 하는 거죠.
아, 맞습니다. 네. 사우나하고 침대에 누워 있고. 예. 네. 아. 아.
집무실에서는 이런 얘기 절대 안 했을 겁니다. 아무도 안 보는 집무실에서는 대통령 집무실에서는 이런 얘기 안 했을 건데 거기 나가니까 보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런 얘기 했어요.
그렇죠. 근데 간사님, 직무가 정지됐는데 대통령실 직원이 왔고 거기에 대해서 국정을 지시한다. 그 불법 아닙니까?
당연히 불법이죠.
예.
불법이지만 적어도 얼핏 들을 땐 아, 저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진짜 나라 걱정을 하고 있나?
아.
진짜 저 사람은 직무를 열심히 하려고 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게 만드는 거죠.
아, 그래요? 아, 네.
본인이 검사 시절에 저희가 이제 특수부 사람 구속하면은 접견부 맨날 봐요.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수사 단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특검에서 요청할 것이라는 걸 알고 이게 저기 언론 플레이용이에요. 언론에 보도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본인이 마치 대단한 나라 걱정을 하는 것처럼 저런 식으로 워딩을 했다.
음. 음. 네.
저는 의도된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랬군요.
야, 근데 이 김현우는 우리가 의심 많이 했지만 진짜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제가 김현우 서울구치소장 전에도 의혹 제기했잖아요. 이 사람이 승진 대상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수원구치소 4급이었어요.
네.
근데 서울구치소에 올 때 승진이 됐거든요. 근데 4급 다음에 뭐예요? 3급이죠.
3급,
근데 3급 다음에 뭐예요?
2급.
2급이잖아요. 고위직 나급이라고 해요.
네.
근데 3급을 안 거치고 바로 2급이 됐다니까요. 이게 윤석열 전 대통령, 윤석열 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좀 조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있어. 이거 심각해. 내가 볼 때.
지금도 교도소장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빨리 좀.
그러니까 교도소장 할 때가 아니야. 이 사람은 자리 옮길 때가 아니야.
예. 예.
교도소장이 아니라 그 안으로 들어갈 사람이야.
<laughs> 오히려.
본인이 열쇠 있으니까 들어가.
와. 그렇지. <laughs>
이런 말 때문에 내가 신뢰 못 받는 거지. 아, 죄송합니다.
오늘 잘하기로 했잖아요. 신뢰받는 언론인으로서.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신뢰 4위 축하드립니다.
아.
1.3%.
네.
아, 그런 얘기 왜 합니까?
아, 주관식. 주관식.
주관식.
예, 객관식이 아닙니다.
주관식. 네.
고맙습니다. 자, 혹시 뭐 윤석열 재판과 관련해서 뭐 덧붙일 말씀 있으시면 하시고 아니면은 네.
잠깐 하나 말씀드리면 일단 윤석열 재판이 오늘 중계가 이제 될 건데 예, 중계를 하게 하기 위해서 진짜 노력 많이 했습니다.
네.
저도 그렇고 우리 박은정 의원님도 그렇고 법사위에서 진짜 노력 많이 해서 드디어 이제 국민들께서 보시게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재판 자체가 세계의 재판이 될 수 있고 역사적인 재판이 될 거고 영구 보존되는 재판이 돼야 됩니다.
네. 아, 그럼요.
그래서 중계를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다 할 수 있게 중간에 또 재판부가 일부 뭐 비공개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도록 저희도 좀 계속 노력을 하겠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맞습니다. 네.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에 윤석열이 1.8평 방에 있어서 뭐 죽을 것 같다, 생존 힘들다 이런 얘기도 오늘 했더라고요.
네.
네.
예, 진짜 배부른 소리인데 만약에 그게 진짜 좁아서 힘들면 다인실로 보내는 것도 방법일 수 있다.
그 방법입니다.
예, 그런 방법.
아.
네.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여러 명 같이지만.
정말
네.
다른 분들에겐 피곤하겠지만.
야, 정말 <laughs> 좋은
네.
윤석열 오늘 나타난 이유가 보석 때문이거든요.
방법입니다. 네. 그렇죠.
네.
좀 나가고 싶은 거예요. 이제 술도 한 잔 더 하고 싶고.
네.
근데 보석으로 석방이 되려면 범행을 전부 부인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
본인이 범행을 전면적으로 부인하면서 또 하나 자기가 나가서 뭐 도망가지 않겠다는 이유가 자기 세계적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도망을 안 갈 거다 이렇게 또 주장을 했더라고요.
그랬나요?
아니, 본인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게 내란을 저지른 내란 범죄자의 자부심입니까?
그렇게.
아, 참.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아, 그런 얘기를 했어?
예.
석방 그 보석을 지금 신청을 한 건데 그 국민들이 뭐라고 보실지 정말 아유 정말 기가 막힙니다.
어. 아, 그럼 뭐 어떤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거 내용을 몰라서 지금.
윤석열의 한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우리 의원님들이 소개해 주신 내용도 있고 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아, 속보로 지금 나오고 있죠.
보석해주면은 운동하고 <laughs> 당뇨식 해가지고 내가 열심히 협조하겠다 이런 얘기도 하고
예.
나 내가 볼 때 안에 있어야 건강 회복돼.
그럼요. 예.
안에 있어야.
요즘 당뇨엔 독방이랍니다.
아, 진짜로. 아, 좋은 표어입니다.
예.
좋은 표어예요.
감사합니다. 예, 매불쇼 장학생.
예.
그리고 건강 관련해서도 건강이 지금 응급한 건 아닌데 근데 법정에 지금 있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다.
아니야?
<laughs> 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아, 참.
아, 진짜 이 사람은 진짜 요만큼도 반성하지 않아.
빼달라고 예.
맞아, 맞아.
와, 너무 심해.
그러니까 나오는 발언들이 진짜.
네.
나오는 발음이 어떻게 이렇게 자잘해?
네. 그리고 이건 이제 윤석열 쪽에서 이제 변호인이 얘기한 것 같은데 보석이 인용되지 않으면은 분노해가지고 위해를 가할 가능성도 있다.
와. 네. 네.
누가?
이런 이야기도
아,
아,
했어요.
진짜 이건 뭐
이거는 협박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법적인 다툼이 아니라 그냥 사실상 협박하는 것이고,
아, 이거는 협박, 이거는 중요한
네.
예,
대목인데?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보도로는 자,
재판부를 겁박하는 거죠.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웃을 일 아니야.
절대 아니지.
네.
아, 이거는 안 되지.
보통 그런 위험성이 있으면은 독방 중에서도 카메라 있는 곳으로 보내지 않습니까? 네, 손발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요.
묶어놓고.
네.
그러니까 누구한테 위해를 한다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인용을 안 해주면은 그 뭐 스스로 뭐 그러니까 상대방 누구를 위해서 위해를 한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는데 지금 훨씬 더 저 계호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심해야
네, 그런 위험이 있으니까. 네.
네.
되겠다.
네.
예.
아, 더 감독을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열받네.
그 한편으로 서부지법 폭동 사태를 유발했던 그런 식의 발언이 아닌가라고도 좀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아.
그래서 분노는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극우층이
야.
네.
분노해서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걸 지금 유도하는 발언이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네, 진짜 최악의 인간이야. 최최최악.
그러니까요. 네.
자, 이제 사법부로 좀 넘어가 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쥐기현의 룸살롱 접대 의혹. 오랜만에 사진 한번 좀 보고 갈까요? 삼겹살집. 네.
아. 이거는 증거가 명확히 있어요.
명확한데 대법원은 5월에 지귀연 룸살롱 접대 의혹에 대한 자체 조사에 나섰는데 아직까지 뭉개고 있죠.
아, 그게 5월이었어요?
5월에 뭉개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워낙 비판이 많으니까 정리를 좀 하려나 봅니다. 이달 말까지 감사를 마무리하고요. 외부 인사들이 참여하는 법원 감사위원회를 열어서 심의를 받은 다음에 공정성을 높여서 최종 결과를 발표한다고 합니다.
네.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면피용일 가능성이 높다고 일단 보여집니다. 검찰에서도 사건을 덮을 때 무슨 심의위원회니 이런 거 소집해서 자기들의 그 입맛에 맞게 그 협조가 잘 되는 분들을 위원으로 위촉해서 자기들이 주는 제공하는 자료만 보고 판단해서 원하는 결론을 이끌어내 왔거든요.
맞아. 네. 맞아. 네. 네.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형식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고 자기들이 면죄부를 법원 자체 조사에서 면죄부를 주면 이건 뭐 불공정성이 또 시비가 될 수 있으니 외부에서 마치 공정하게 하는 것처럼 하면서 면죄부를 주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이 명분 쌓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
아, 이 네.
그런데 그 저게 접대 사실에 대해서 저렇게 면죄부를 줘서도 안 되지만 사실상 저 주점이 매우 그 부적절한 주점 아닙니까?
네.
그럼 저기에 출입했다는 거 사실 자체가 징계 사유예요. 판사로서.
네.
그러니까 직위원에 대해서는 당연히 징계하고 직무 배제시켜야 되는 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해가 안 가. 그런데도 대한민국 역사의 가장 중요한 재판을 이 사람이 아직도 한다는 게 나는 이게 정말 이해가 잘 안 가.
네.
그래?
조희대의 이 비호, 조희대의 희대의 비호를 지금 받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국민들은 불안해해요. 잘못하다가 1월 6일 날 감방에서 나올 수도 있다고 불안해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이게 사건이 지금 공수처에 있는데 오동운 공수처장이 오늘 또 이런 얘기한 것 같더라고요. 직위원이 만약에 법 왜곡죄가 있으면 법 왜곡죄로 처벌받았을 것이다.
네, 맞아요.
예전에 윤석열을
네.
아, 풀어준 거요.
체포영장 풀어줄 거
네.
네.
법을 자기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적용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오동운 공수처장은 이미 지금 이 술접대 사건이 공수처에 있으니 빨리 신속하게 수사 마무리하고 거기에 따른 적절한 조치를 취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재판 조희대 얘기를 하셨으니까 재판 독립을 가장 노골적으로 침해했던 게 바로
조희대.
네.
아니 내란이잖아.
네.
내란.
아, 그렇죠.
그게 윤석열의 계엄입니다.
그렇죠. 아, 맞죠, 맞죠, 맞죠.
그때는 조희대 말 한마디 안 했습니다.
와.
우리가 다 봤잖아.
네.
네.
단 한마디도 하지 않다가 지금 국회에서 사법개혁을 법과 절차에 따라서 하려고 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말을 쏟아내고 있어.
맞아요.
이번에 또 한마디 했거든요. 신임 법관 임명식에서 작년과 달리 재판 독립을 또 엄청나게 강조를 합니다. 이 사람 계속 이렇게 정치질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독립이라는 거 여기저기 다니면서 얘기하네.
그러니까 작년에 딱 한 번 표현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번에 5번 표현합니다. 조희대는 지금 정치질을 하고 다니고 있어요. 조희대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우리 헌법은 재판의 독립을 천명하고 법관의 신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직 독립된 재판을 통해서만 사법부에 주어진 헌법적 사명을 온전히 수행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충실히 보장할 수 있다는 굳은 믿음과 역사적 경험에 기초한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재판의 독립을 보장한 헌법 정신을 깊이 되새겨 의연하고 흔들림 없는 굳건한 자세로 오직 헌법과 법률 그리고 양심에 따라 재판에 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야,
저 난리 났습니다. 조희대는.
독립을 엄청 얘기하네.
독립을 가장 침해했던 내란에 대해서 한마디 안 했던 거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시면 조희대 어떡할 거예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내란 때 판사 체포도 있었죠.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했던 이런 사람이 이제 와서 독립을 얘기한다는 게 모순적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사법부 독립이라는 것을 지금 자기 마음대로 끌어다 쓰고 있는 것이에요.
네.
사법부 독립은 국민이 사법부를 지켜주면서 권한을 부여했기 때문에 사법부 독립도 인정되고 재판권도 인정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헌법에 따라서 국민이 사법부에 권한을 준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국민 주권이 가장 위에 있고 사법부 독립은 그 아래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가운데 또 뭐가 있냐? 국민의 기본권 보호가 있어요. 사법부 독립을 해주는 이유가, 헌법에서 사법부 독립을 얘기해주는 이유가 어디 눈치 보지 말고 재판하는데 그 재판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사법 쿠데타 저지르면서 사법부 독립이라는 이름을 들이댔지만 실제로는 재판을 통해서 국민의 선택권, 국민 주권을 침해했고 국민의 선거권을 다 침해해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대선의 한복판에 개입했죠.
네.
그러니까 이것은 사법부 독립의 보호 영역에 있지 않습니다. 자기들이 사법부 보호 영역으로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그러니까 보호해줄 필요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매우 강도 높게 저희가 책임을 물어야죠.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사법부 독립으로 숨어서 사법부 독립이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 우리는 뭐 여기 뒤에 숨어 있을 수 있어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맞습니다.
거짓 선동이죠.
와, 정말 아니 한마디도 틀린 말씀이 없어.
네.
저게 이제 되게 윤석열스럽다.
아.
왜냐하면 조희대 대법원장의 저 사법부 독립은 재판의 독립, 저 주장이 재판의 독재는 아니거든요.
네.
그런데 그 재판은 누구도 간섭하지 마. 내가 내 맘대로 그 재판하고 그 재판에 대해서 어떤 비판도 받지 않겠다.
그렇죠.
그리고 절차도 함부로 막 어기고 그렇게 하는 그 국가기관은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국회에서 국회법에 따라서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지난 5월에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물을 의무가 있다.
그렇죠.
국회에서는.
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 스스로 이 사법부 독립을 주장하기 전에 그 당시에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제대로 된 해명을 해서 국민들을 납득시켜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 과반이 사법부를 불신하고 있다는 여론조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럼 국민께 답을 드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 민주당 그다음에 국회 입장에서는 그 국민의 분노에 대해서 해결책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해결책 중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라든가 대법원에 대한 청문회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방책들이 제시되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사법부 독립을 지키는 방안이 그런 방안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